안녕한.
찍찍이 하는 거 나왔어. 오늘은 마지막 여행 날이에요.
오늘 룩을 소개해주세요.
배색 청 반바지에 스트라이프 나시를 입었어요. 그리고 완전 다 비치는 후드 집업을 한번 배치해보았어요. 저희는 오늘 뭐 하죠?
오늘 레일바이크랑 짚와이어를 탈 거예요.
그럼 재밌게 놀고 가겠습니다.
안녕한. 백설이는 지금 뭐 하고 있죠? 인터뷰 한 번만 해주세요. 안녕하세요. 백설이에요. 안녕하세요. 백설이에요. 오늘은 뒤돌 거예요.
뒤돌 거예요. 모백이, 우리 마지막이야.
모백이.
우리 마지막이야.
여기가 어디죠?
스카이 워크?
야!
하늘이 너무 이뻐요.
힐링 그 자체다.
제가 한번 타보겠습니다. Let's go!
Let's go!
헐. 야, 저기 가볼래? 저쪽? 아, 진짜 미쳤어.
선물로 아니에요,
근데 이거 원래 그거잖아. 어제 1박 2일에서 나오는 그 S자 이렇게 U자인가 U자? 무서워. 무섭다. 무서워.
네.
어떨 거야? <laughs>
왜 떨려?
아니, 뭔가 긴장돼. 한 번도 안 타봤다니까, 나?
이게 무서워? 못하겠어? 우리 서로 우리 지켜주면 돼. 맞아, 같이 타면 안 돼?
우리 서로 지켜주자.
지켜주자. 진짜? 나 물 먹고 싶어. 끼끼 못하겠어? 같이 타면 재밌게 하자. 맞아. 아니, 내가 남이섬에 타봤는데 진짜 재밌었어.
근데 고소공포증 있대.
남이섬.
남이섬. 나비야.
너 왜 안 타?
나 안 타. 끼끼 겁쟁이.
5개 끊었잖아.
아니야, 4개야.
그럼 니네 넷이 타고 와.
아, 싫어. 나 안 타.
왜?
나 안 타.
타고 와.
아, 싫어.
왜? 진짜 무서워.
헐.
나 안 타.
헐. 대박. 헐. 헐, 너무 무서워. 오졌다리 오졌다. 오졌다리 오졌다. 오졌다리 오졌다. 오졌다리 오졌다. 오졌다리 오졌다. 오졌다리 오졌다.
야.
Heartbeat. 여기는 포켓 주머니가 따로 있네요. 오.
여기 갑자기 쫑으로 갑자기 심하려.
어떡해.
올라가자. 이렇게 올라갈게. 살아서 돌아와. 고마워, 잘 갔다 와.
걱정하지 마. 가운데서 서면 내가 내려가서 구해줄게.
네. 심정이 어떠신가요? 저 지금 쉬셔. 왔어. 어떡해. 무서워.
아, 또 떨려.
너 타봤다며. 타봤다며. <laughs> 진짜.
카메라 앞으로 해주세요. 이렇게 하겠습니다.
네. 대박. 어떡해. 어떡해.
카메라 한 번 더, 카메라 위치 조정하시고요.
이거 손 이렇게 들고 타도 돼요?
네.
안코비.
현재.
안녕. 네. 야, 너무 재밌어.
너무 재밌어.
야, 너무 재밌어.
야, 안 무서워.
안 무서워.
아니, 얼굴이.
리프팅 돼. 야, 나 엄청 빨리 왔어.
아니, 왜 빨리 가는 거야?
그냥 아저씨가 나 먼저 보낸 것 같아. 오졌다, 아리 오졌다. 안녕. 얘 순하네요, 아주.
엄청 순하다.
나 큰 개 좋아해. 일로와. 루카야. 안녕, 너 날 좋아하구나.
되게 순하다.
너 날 좋아하구나. 여치도 있어, 여기.
우리 이제 도시 가서 여한이 없어.
나도. 나 이제 속세에서 살아도 될 것 같아. 완전 시원해 보여, 여기. 빠져주세요. 하나, 둘, 셋. 짠! 도착! 어딘가에 도착! 나도 모르는 곳에 도착!
나도 모르는 곳에 도착.
여기 나도 모르는 곳입니다.
우리 다 한다, 다 해. 구석구석.
정선 구석구석 다 갑니다.
구석구석 하이트. 진짜 오미자차다. 오미자 차.
오미자입니다. 5가지의 맛을 느낄 수 있어요. 여기 뭐 들어가 있어?
나도 한번 먹어볼래.
내가 손가락으로 넣어서 빼드릴게요.
<laughs> 짭조름하겠네요.
네. 그 5가지의 맛을 느낄 수 있어요.
6가지 맛.
6가지의 맛을 느낄 수 있네요. 맛이 어떤가요?
6가지 맛이어서 그런지 짭조름, 뒷맛이 좀 짭조름하네요.
6가지 짭조름한 맛도 마지막에. 아, 완전. 어디요? 어디?
꼬물이들이잖아.
어머, 저기 안에 다 있네? 안녕!
아이고 귀여워라.
설아, 이름 설이야?
어떡해.
설이야?
귀여워. 설이 귀엽다.
설이야. 아, 예뻐.
진짜 귀엽다.
용아.
용안, 설이 용안. 안녕. 안녕히 계세요. 네. 아, 우리 진짜 잘 먹네. 어디? 어머나.
아, 너무 귀여워.
어머, 귀여워. 미쳤다.
아, 귀여워. 끈 같은 거 없나? 네.
네.
이거 똑같아, 이거 바늘이.
싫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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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싫랑. 아, 귀여워.
어떡해, 너무 귀엽다. 어머, 내 거예요. 너무 귀여워. 아이고야.
하지마, 하지마,
너무 귀여워요. 진짜 너무 귀여워. 너무 귀여워.
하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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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지마.
<laughs> 귀여워 죽겠어. 내 카메라 살려. <laughs> 내 카메라 살려. 내 카메라 내놔. 내 카메라 내놔.
카메라 줄을 뺏었더니 양양에 딸려왔어.
이거 뭐예요?
저도 알바라서
그렇군요.
그 송편 같은.
앙꼬가 들어있네요.
맛있어요.
된장찌개랑 고등어인가요?
취향을 만드는
아, 취나물. 네, 이거 취나물인 걸로.
빨리 먹고 빨리 가자.
네.
먹자마자 출발.
맛있겠다. 곤드레밥. 여기가 어디죠? 눈 떴는데 여기로 와 있죠?
여기가 어디죠?
와,
<laughs> 엄청
네, 졸음이 싹 달아날 거예요.
너무 힘들어서 졸음이 무서워요, 무서워.
무서워. 무서워. Scare!
너무 더워. 쨍쨍.
쨍쨍해요. 벌 날씨가 아주.
나 이제 그만 집에 가고 싶어.
그만, 그만.
무슨 생각하세요? 360도 캠. 결국 도착하고 마는데 뚜뚜르뚜르 뚜르르르 뜬뜨르뜨르뜨르 뚜르뚜르.
화장실도 못 하고, 지금 화장실도 못 가고 바로 레일바이크 타러 가야 돼요. <laughs> 가시죠, 여러분.
가시죠, 여러분.
님께서는 좌석 양쪽 끝을 보시면 안전벨트가 마련되어 있습니다.
아 뜨거, 아 뜨거.
<laughs> 여러분 어떠세요?
우와, 지금 몇 도? 36도. 지금은 36도예요. 아, 선샤인.
자, 설명해 드릴게요.
네.
다시 되돌아오실 때 뒤에 분 노란색 열차 타고 올라오실 거고요. 시면 돼요. 자, 밀착하고 브레이크 한번 꽉 잡아보세요.
말하는데 움직.
브레이크.
브레이크 잡아봐.
네, 브레이크 한번 잡아보세요.
네.
출발하실게요.
Move, move.
빨리 가, 빨리 빨리.
Move, move.
빨리 빨리 빨리.
오호!
모찌!
모찌! 안녕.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
모찌!
잘 타고 와.
네.
네.
와, 여기 시원하다.
시원해요. 에어컨이네. 자연 에어컨.
자, 인사해 주시고요. 옆에 가는 사람, 중앙.
근데 이런 콘솔 되게 많이 본다.
눈이다. 눈 건강 특집이야.
아,
터널 갑니다, 여러분.
이거 그거다. 나 돌아가!
터널, 빨리, 빨리. 저 사람 터널 들어가면
그래, 들어가, 빨리.
하나, 둘, 셋.
갑니다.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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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나 돌아갈래. 하나, 둘, 셋, 넷. 강아지, 깨깨. 고양이. 어떡해, 미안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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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해. 모찌. 내 머리카락. 백소리. 소리 질러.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안녕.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 여기까지가 끝인가 보.
화음.
나왔어? 나왔어. 아, 다 왔습니다. 다 왔습니다.
소감이 어때요?
재밌어요. 엄청 재밌어요. 솔직히 시시할 줄 알았는데. 소감이 어떻죠?
너무 힘드네요. 새로운 헬스를 하고 싶으시면 레일바이크 추천합니다.
약간 허벅지가 튼실해지신 것 같은데요?
엄마.
안녕.
야, 재밌었어?
네, 힘들긴 했는데 재밌었어요.
아니, 그거 갖고 힘들으면 어떡해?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laughs> 띠끼 안녕. 띠끼 미니미 안녕. 모찌도 안녕. 백설이도 안녕.